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승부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100% 맞는 거 아니니까 너무 큰 기대하지 마시고요. 재미로 공부 차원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경기 결과가 제가 예측했던 것과 다르게 나올 경우에는 제가 이 영상을 내릴 수도 있으니까 혹여라도 거기에다 무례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잉글랜드와 프랑스의 구성 일시반으로 먼저 보면요. 프랑스가 조금 더 우월하다 생각을 해서 제가 프랑스를 600금성 건궁으로 봤고요. 잉글랜드를 2번 곤궁으로 봤습니다. 자, 여기에서 재밌는 거는 중궁에 9번하고 6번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 6번은 이제 스포츠 운동, 권력을 잡는 거고, 그리고 9번은 모든 사람에게서 다 나타나 보이는 거죠. 그래서 아주 재미있는 스포츠 경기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궁을 보면 이 건궁이 1번이 와 있고 팥살이 걸려 있고 암검살이 걸려 있습니다. 7하고 1이 동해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 상태가 굉장히 안 좋고 다 깨져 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거 프랑스 선수들이 다치거나 부상이 나지 않을까 조금 염려가 되기도 하고요. 다음에 곤궁을 보면 곤궁은 아주 깨끗하고 자기 기량을 잘 보여줄 것 같다. 그래서 곤궁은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궁으로 따지자면 일단 잉글랜드가 더 유리하고 프랑스가 굉장히 불리하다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구성반을 이렇게 쭉 해보니까 이제 궁보다는 그 성의 영향을 더 받더라고요. 그래서 6번을 보면 600금성은 중궁에 9번하고 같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곤궁에 지금 3번하고 같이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 중궁이니까 여기가 지금 사면 초과라고 볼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해석이 되게 어려운 게 지금 6번의 중궁하고 2번의 감궁이 지금 다 어려운 상황인데, 결과를 보자면 이게 600금성은 3번이 나와서 이 삼병목성은 뭔가 기회이고 시작을 할 수 있는 거고 되게 활동력이다 이렇게 봐서 저는 여기에 중궁을 그러면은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아주 이게 사각의 그 필드에서 굉장히 능력 발휘를 잘하고 명예를 얻어올 수 있겠다. 그게 시작이 되겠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거든요. 그리고 2번은 지금 감궁에 일단 들어가 있어서 들어간 궁이 감궁이라서 여기가 이제 막히고 어렵고 이제 구덩이 같은 그런 느낌인데 거기 오황살하고 같이 있으니까 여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어려운데 여기는 결과가 이제 8번하고 있어서 8번은 뭔가 변화, 변동을 할 수 있는 거고, 하지만 첩첩산중을 내가 넘어간다 이거라서 이게 좋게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감궁의 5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렵게 변화를 한다 이렇게 봐서 둘이 굉장히 막상막한데 저는 여기서 6번을 조금 더 유리하게 봤습니다. 여기 중궁을 좀 좋게 해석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렵지만 굉장히 둘 다 어려운 상황에서 싸우는데 잉글랜드보다는 프랑스가 좀 더 유리하다. 그래서 프랑스가 이기는 걸로 저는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어려우니까 상황이 되게 어려운 상황이라서 또 6효로 풀어봤거든요. 6효로 풀어봤더니 프랑스가 이길까요? 물어봤을 때 건위 천캐가 나왔고 1번이 동을 했고 자월에 정유일에 진사가 공망입니다. 여기서 이제 새를 프랑스로 보고 응을 상대방으로 잉글랜드로 볼 때요. 자, 이 새에 여기는 이제 토, 술, 토가 들어와 있고 여기는 수. 그래서 이 월에서 얼만큼 힘을 받는지 일에서 힘을 받는지를 볼 때에 이 새가 이 토는 토극수하고 토생금 하면서 모두 다 힘을 빼앗기고 있어서 되게 불리하거든요. 불리한 상태이고, 그러면은 그 상대방은 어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진토인데 이 토도 토극수, 토생금 하면서 마찬가지로 힘이 다 뺏기고 있습니다. 이거하고 똑같이 힘을 뺏기고 있는데 여기에서 포인트는 오늘의 이게 진사가 공망인데 상대방 응에 여기 진토가 공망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프랑스보다는 여기 상대방이 더 불리하다. 얘가 더 불리한 걸로 봐서 프랑스가 겨우 이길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동한효가 여기 1번 효가 동했는데 이 자수가 움직인다 하더라도 나한테나 상대방한테나 아무런 역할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얘는 힘을 못 쓰고 있고요. 월에서 이렇게 오화가 이제 충을 받는데 힘이 없는 오화가 충을 받아서 얘는 나를 도와주고 싶지만 미약하나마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은 있는데 힘은 약하다. 그래도 새와 응의 관계를 볼 때에는 새가 좀 더 유리하다. 그래서 프랑스가 이기겠다. 자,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